도대체 일 차 모집은 언제 하는 거야? 어?
모집 모집 모집.
제가 총괄인가?
아하 아하 아하.
얘기 좀 할까?
네?
도대체 일 차 모집은 언제 하는지 알고 싶은데.
지금이요. 안녕하세요. 프리티 시리즈 중·고퀄리티 더빙 보컬팀 Team 프렌드입니다.
보컬팀 저희가 드디어 일 차 모집을 열었어요. 일 차 모집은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이십사일까지 당발제로 모집합니다.
더빙 보컬부, 편집부, 일러부, 믹싱부, 개사부, 썸네일부까지 부서가 엄청 많다. 아, 그리고 보컬부에서 더빙 보컬부로 진화했답니다.
엔젤, 소루루 제외 모두 공석이고요.
아무튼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세요.
더빙 보컬부, 편집부, 일러부, 믹싱부, 개사부, 썸네일부까지 무석. 아, 그리고 보컬부에서 더빙 보컬부로. 아.